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수익을 서포트해드리는 백현서입니다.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들 수익을 서포트해드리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웨이브 글로벌 시세 3% 차이가 나는데요. 이 정도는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 웨이브 전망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. 그런데 그 전에 여러분들께 제 정보의 정확성 인증부터 빠르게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솔라 35%, 32%, 37%. 어제 솔라 또다시 2차 슈팅 보시는 것처럼 매수 지점 타이트하게 잡아드리면서 평균 35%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렇게 목요일, 토요일, 일요일에 수익 챙겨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 목요일과 오늘 토요일까지 이로써 평균 110%의 수익 약속을 지켰습니다. 요즘 작두 탄 거 아니냐는 소리까지 듣는데요. 저 또한 정보가 지금 같은 장 그리고 이런 급등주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는 걸 또 한번 느낍니다. 제가 그 중요한 정보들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전해드리면서 구독자분들께 단타 종목, 진입가랑 손절가까지 이렇게 전해드리는데요. 무엇보다 걱정했던 것처럼 솔라에 물려 계신 분들이 없이 이렇게 상승이 나와줘서 너무 다행이고 또 감사하지만 수익을 보신 것을 잘 매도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지금 아마 매도 언제 해야 할지 포인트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. 이렇게 급하게 올라주는 건 사상 누각에 가깝기 때문에 정확한 매도 지점이 굉장히 중요한 영역입니다. 지금 솔라 앞으로 대략 3번 정도의 슈팅 구간이 있을 거고 이 정보는 제가 5년 넘게 현직에 있으면서 입수한 정보입니다. 이런 정보가 바로 솔라 110% 수익을 낼 수 있게 해준 그런 진짜 정보겠죠. 세 번의 슈팅도 어제 오늘처럼 조정이 없이 올라주면 가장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그런 확률은 거의 0에 가깝습니다. 솔라 단기 조정마다 어제 공유해드린 것처럼 정확한 저점 매수 지점으로 위아래 수익을 다 내셔서 4월에 솔라로 300% 수익, 1월에 앱토스처럼 내보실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. 지금 웨이브 50일 이평선과 15일 이평선 아래에 있지만 거기까지 올라가는 1차 지점 제가 확보해놨습니다. 50일 이평선을 찍고 그 이후에 유의 종목 슈팅이 번갈아 나오면서 유의 종목 순환매가 나올 텐데요. 이 순환매 종목들 다 잡으면 못해도 500% 상승이 가능합니다. 제가 이 종목들과 유의 종목 빔 나오는 시기 다 체크하고 있으니까요. 함께 수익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. 문자 남겨주신다고 제가 금전을 요구하거나 후원을 유도하진 않으니까요. 걱정 마시고 연락 주셔도 됩니다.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